예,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하늘님을 섬기는 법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늘님은 무정한 이치 기운으로서 우주 만물을 이루어 놓고 운영하시면서 나를 이루어 놓으시고 내 몸속에 통해 계시며 많은 사람을 이루어 놓으시고 많은 사람 몸속에 통해 계시며 만물을 이루어 놓으시고 만물 속에 통해 계시는 것입니다. 하늘님을 섬기는 법도 경천, 경인, 경물 세 가지가 있습니다. 경천이라는 말은 하늘님을 공경하여 부모님 섬기는 법으로 하늘님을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경인은 하늘님을 공경하는 것과 같이 사람을 공경하라는 것이며, 경물은 사람을 공경하는 것과 같이 물건을 공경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천도교의 신앙 대상은 천주, 즉 하늘님입니다. 무정한 하늘님이 천지 만물을 이루어 놓으시고 천지 만물 속에 들어가 계시며 많은 사람을 이루어 놓으시고 많은 사람의 몸 안에 들어가 계십니다. 천지 만물이 곧 하늘이고 모든 인류가 다 하늘입니다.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을 아침 저녁 문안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많은 사람 중에서 내가 모시고 섬길 분은 부모님인 것과 같이 많은 하늘 가운데서 내가 모시고 부모님 섬기는 것과 같이 섬길 하늘님은 내유신령과 이유기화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각각 자기의 부모님을 모시고 효도로 섬기며 그와 같은 방법으로 하늘님이신 내유신령과 이유기화를 모시고 섬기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거나 대했을 때에 하늘님을 모시고 섬기는 것과 같이 섬기는 것입니다. 하늘님 섬기는 법에는 심고와 식고가 있습니다. 먼저 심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심고라는 것은 마음으로 고한다는 뜻입니다. 부모님은 몸이 있으시므로 모든 일을 몸으로 행하고 모든 것을 말씀으로 고합니다.
하늘님은 형체가 없으며 또한 나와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고 내 몸속에 나와 함께 같이 계시며 내 마음이 나와지기 전이 곧 하늘님이므로 내 마음으로 생각만 해도 곧 하늘님에게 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을 마음으로 고하는 것입니다. 단체로 어떤 의식을 행할 때 모두가 똑같이 하려고 할 때에는 발성심고로 하기도 하고, 기도를 드리거나 그 밖에 모든 일은 하늘님께 구하는 것은 말로 구하지 않고 마음으로 구하니 이것을 심고라고 합니다. 심고에는 기도할 때 하는 기도심고, 평상시에 하는 통상심고, 어떤 의식을 행할 때 하는 의식심고, 음식을 먹을 때 하는 식고가 있습니다. 먼저 기도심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 드릴 때 하는 신고로, 심고이므로 기도하는 목적에 따라서 그 내용이 다르게 됩니다. 참고로 몇 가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기도 신고, 신고 예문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덕 사십구 년 십이월 오일 종령 제십팔 호로 신고와 식고할 때 보국안민 광제창생 여덟 자를 넣어 신고하라고 하였으며, 보덕 오십이 년 이월 구일 종령 제칠십 호로 발표된 축원하라고 했던 내용은 하늘님과 양이 신사님 원컨대 크게 감응하시와 저의 집이 길이 평안하고 무궁한 복록을 받게 하시오며 동포가 길이 평안하여 세계가 극락이 되게 하옵소서. 또 구의절 예문에는 보국안민 포덕천하 광제창생 지상천국 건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나서 자기의 소원을 기원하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으며, 전 의절에는 저는 하늘님과 하늘님의 뜻과 스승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하루속히 이신환성 도성입덕하여 포덕천하 광제창생 보국안민 지상천국 건설의 대원을 달성하고자 하오니 감응하옵소서. 제이 단 다시 있던 신병 무략자요 되게 하여 주시옵고 가중차제 우한 없이 일 년 삼백육십 일을 하루같이 지내게 하여 주시옵고 만사여의하게 해 주옵소서. 제삼 단. 또한 저의 집에 무궁한 복록을 주시옵고 모든 동독들이 정심수도하여 교회의 발전을 이루게 하시옵고 동포가 길이 평안하여 민족의 통일과 무궁한 번영을 누리게 하옵소서. 온 세상에 밝은 광명을 비춰 세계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밖에 여러 가지 소원, 하느님과 스승님 앞에 지극한 정성으로 발원하오니 감응하옵소서. 제사 단. 이상은 전 의절에는 기도 신고의 내용이 자세하게 되어 있지 않으므로 전에 있었던 내용을 예고해 놓은 것입니다. 예문과 같은 내용으로 기원해도 되고 자기 시정에 맞도록 자기가 목표하고 있는 것을 기원해도 됩니다. 다음에는 통상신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상시에 모든 일을 할 때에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들이 부모님에게 말로 고하듯이 모든 일을 하느님에게 마음으로 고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녁에 잘 때에 <clears throat> 잘 자겠습니다 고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고 하는 것이며, 어떤 일을 할 때, 일을 끝마쳤을 때, 어디에 갈 때, 돌아왔을 때, 누구에게 무엇을 줄 때, 어떤 사람에게서 물건을 받을 때, 그 밖에 모든 일을 하거나 했을 때 하느님에게 구하는 것입니다. 신사님께서 내수도문에 말씀하신 것을 참고하여 그대로 행하면 될 것입니다. 통상신고의 예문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을 할 때에는 하느님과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저는 지금부터 하느님과 스승님을 모시고 어떤 일을 하고자 하오니 모든 일이 원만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예문 제이 단이나 제삼 단, 제사 단과 같은 기도 신고를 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 기도 신고는 생략해도 됩니다.
일을 마치고 나서는 하느님과 스승님의 은덕으로 어떤 일을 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예문 제이 단, 제삼 단, 제사 단과 같은 내용의 기도 신고를 해도 되고 생략해도 됩니다. 잘 때에는 하느님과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clears throat> 저는 지금 하느님과 스승님을 모시고 이 밤을 편히 쉬고자 하오니 감응하옵소서 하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므로 예문 제이 단과 제삼 단, 제사 단과 같은 기도 신고를 하거나 자기가 정해놓은 기도 신고를 하는 것이 좋으며, 일어나서는 하느님과 스승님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오늘 하루를 하느님과, 하느님과 스승님의 뜻대로 지낼 수 있도록 감응하시옵소서 하고 예문과 같은 내용의 신고를 해도 됩니다. 어디에 갈 때에는 하느님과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저는 지금 하느님과 스승님을 모시고 어떤 일로 어디에 다녀오고자 하오니 하고자 하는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게 감응해 주옵소서 하고, 돌아와서는 하느님과 스승님의 은덕으로 목적하였던 일을 뜻대로 잘 마치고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신고합니다. 그리고 예문 제이 단, 제삼 단, 제사 단과 같은 기도 신고나 그 밖에 자기가 원했던 바를 신고해도 되고 때에 따라서 생략해도 됩니다. 다음에는 의식 신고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의, 의식 신고는 교회나 도가에서 봉행하는 일체의 의식에서 하는 신고를 말하는 것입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에 봉행하는 매일 기도식, 시일예식, 시일기도식, 기념식, 경축식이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의식을 봉행할 때에 하는 신고로서 저녁 아홉 시 매일 기도식 신고에 준해서 하면 됩니다. 저녁 아홉 시 매일 기도 그때 신고 예문은 대충 이렇게 하면 될 것입니다. 하느님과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지금 온 가족과 함께 포덕 몇 년 몇 월 며칠 날 저녁 아홉 시 기도식을 봉행하오니 감응하옵소서 하고 기도 신고를 합니다.
신고라는 것은 하느님과 스승님께 마음으로 구하는 기도이므로 사람에 따라 서로 다를 것이며 비록 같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때와 장소와 위치에 따라 그때 하려는 일에 따라서 각각 달라지게 마련인 것입니다. 이와 위의 예문은 그와 같은 내용으로 하라는 것이요, 항상 그와 똑같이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새 의전의 예문은 또 달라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예문 삼과 같은 <laughs> 내용으로 해도 되고 그 내용이 길어 쉽게 외워지지 않는다면 예문 일이나 이와 같은 내용으로 해도 되며 또한 그보다 더 간단한 내용으로 해도 됩니다. 그러나 형식은 같아야 되니 그 형식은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갑니다. 하느님과 스승님, 오늘 저녁 기도식을 봉행하오니 감응하옵소서. 예문 중에서 택해서 신고합니다. 하느님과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그리고 예문 중에서 한 가지를 택해도 됩니다. 실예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교구에 갑니다. 실예식을 잘 보고 오게 해 주소서. 하느님과 스승님 감사합니다. 직장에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일과를 무사히 마치고 돌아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에게서 물건을 받을 때, 누구에게 물건을 줄 때, 어떤 일을 할 때, 어디에 가는 중에도 중에서는 길게 신고할 시간이 없으므로 그럴 때에는 간단하게 하느님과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오늘 일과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일을 무사히 잘하게 해 주옵소서. 하느님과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아무개가 주는 아무 물건 받습니다. 하느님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홍길동에게 꽃다발을 선물로 드립니다. 하느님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지금 버스를 탔습니다. 하느님 스승님 지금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이상과 같은 내용으로 해도 되는 것입니다.
신고는 살아계시는 부모님을 모시고 섬기면서 그때그때 모든 일을 부모님께 말씀으로 구하는 것과 같이 하느님과 스승님께 모든 것을 마음으로 구하는 것이므로 어떤 형식이나 절차에 구애받을 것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지극한 정성과 공경으로 구하면 됩니다. 천덕사언을 염년불망하는 사람은 수십 번 신고할 것이고 하늘님 생각을 잊은 사람은 몇 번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